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 나대장 농장에 왔습니다. 야, 일주일 사이에 한번 이렇게 한번 주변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야, 풀이 장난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주말농장 이거 참 보기에는 듣기에는 아주 그냥 환상에 젖는 것 같은데, 실적으로 주말농장 하면 사람 개고생합니다. <laughs> 여러분, 주말농장을 하지 말고 그냥 10평 미만의 텃밭, 그게 가장 노후에 심심하지 않고 가장 좋아요. 이렇게 넓은데 뭐 여러가지 작물을 심으면 그 자체가 고생입니다. 여러분 한번 와보실까요? 이게 이제 4년 된 물고기, 제가 카페 할 때 데리고 온 물고기인데 여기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쭉 보면, 예, 이 물 한 번도 안 갈아줘도 얘네는 특수전 훈련을 받은 특수 물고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 물고기는 여기다 물 딱 담그는 순간 10분도 안 돼서 죽는데, 얘네들은 특수 UDT 훈련까지 받은 <laughs> 그 물고기이기 때문에 아주 생명력이 갑니다. 영하 20도, 대청댐이 영하 20도까지 떨어졌었거든요. 거기에서도 이 금붕어가 살아남는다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얘기죠. 그죠? 근데 아주 그냥 특수하게 큰, 이 지금 이거 피 무슨 열매도 여기 보면 이게 약을 안 해갖고 다 벌레 먹었어요. 근데 제가 유독 농약을 한 요 복숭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가까이서 한번, 제가 요 나무 3년째 나무고 만 2년 된 지금 복숭아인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는 농약을 3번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 차이가, 야, 어떻습니까? 요쪽에 한번, 야, 어때요? 이거 참, 이거는 복숭아 이거 따먹을 수 있습니다. 이거 지금 여기 보시면 배나무는 여기 날이 쳐갖고 안 열렸어요. 죽었어요, 꽃이. 그리고 이게 땅두릅, 땅두릅 얘네들 캐내도 지금, 야, 나 얘네가 지금 생명력 강한 애들, 여기가 이 땅두릅 밭이었었는데 캐냈는데 얘네들 또 이게 산 겁니다. 이게 땅두릅은 크지가 않아요. 땅에서 한 1m 이내에 보통 크고 그러는데, 얘네도 생명력이 강해요. 아주 아주 강해요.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이렇게 좀 고구마 좀 심어놨고, 고구마 반, 풀 반. 어떤 게 고구마인지 풀인지 <laughs> 일반 사람들은 구별하기 아마 힘들 겁니다. 여기 지금 딱 보면 이게 야, 이게 수박, 이게 계란으로 키운 수박입니다. 계란, 아, 여기 수박이 한번 당겨서 한번, 예, 아, 지금 이렇게 지주핀으로, 아, 이렇게, 뭐지, 이게 오뎅 볶은 대나무 젓가락으로 지금 밑에 썩지 말라고 이렇게 다 해놨는데, 야, 여기도 한번 볼까요? 다 지금 어느 정도 큰 거는 왜 이렇게 지금 다 해놨어요. 저기도 볼까요? 예. 이런 식으로 저기도 있고, 예. 이렇게 다. 예, 그래서 요 수박이, 생각 외로 잘 큽니다. 지금 이 수박이 한 50개 정도는 열린 것 같아요. 지금 보면, 요런 게 지금 다 지금 꽃에 지금, 예, 그렇죠. 아, 너무 많아요. 이 사람들은 숨 치고 뭐하고 다 그런다는데 저는 일절 그런 거 안 합니다. 그냥 온리 지들이 크면 크고, 뭐, 여기 방울, 요거는 오이는 지금 한번 다 이제 훑어서 따서 좀 그렇고, 여기 이게 방울토마토하고 저쪽으로 쭉 한번 가볼까요? 이게 여기 앞, 요거는 방울토마토고, 요쪽, 예, 요쪽은 큰 거, 조망만한, 아, 여기 지금 열린 거 봐봐요, 여기요. 예, 여기 와보세요, 이쪽으로. 아, 지금 한 다음 주에 오면 토마토, 저도 토마토 하나도 안 섞었어요. 여기 보시면, 예, 겁나 크죠? 그냥, 아, 예, 예. 아주 그냥 탐스럽게. 여기 이제 지금 고추 지금 솎아서 한번 땄는데, 고추 이렇게, 고추도 지금 엄청나게 열렸죠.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 아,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옥수수를, 아, 옥수수가 아니라 저기 다시 이제 상추 같은 거 심으려고 했는데, 이 풀 자란 거 봐요. 이게 좀 있으면 풀이 지금 제 여기, 여기 가슴까지 온 것 같아요. 가슴까지. 이거 지금 다. 근데 원래 이거 저기 말려서, 데쳐서 말려서 해 먹으면 이거 맛있는, 이게 뭐라고 하던데 이게?
명아주.
어? 명아주.
명아주.
예. 이게 사람들 이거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이 이거 뜯어다가 하면 이거 아주 그냥, 이거 현이가 또 뜯어줘야겠구나.
헐.
<laughs> 지금 여기 옥수수 한번 보겠습니다. 옥수수. 제가 가장 잘 키운 게 이 옥수수입니다. 옥수수. 야, 세로로 찍으면 안 돼, 이거. 예, 그렇죠. 예, 이쪽으로 건너가 보겠습니다. 예, 건너가 보세요. 야, 여기가 상추. 여기는, 야, 이게 청상추인데 비가 와갖고 그냥 여기에 삼겹살 구워 먹으면 뭐 그냥 고기가 맛이 없어도 이 상추 때문에 맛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이제 호박 꽃 피고 여기도 어우, 이 호박 겁나 이를 것 같아요. 이게 다 호박입니다. 호박 쭉. 아, 참 호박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그리고 이쪽에 오면, 예, 또 저희가 있죠. 이제 여기는 그 금속나무를 좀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이 풀 봐요. 풀이 너무 많이 자라갖고 감당이 안 됩니다. 여기도 보면, 이렇게 이제 이게 이제 배추 이걸로 원래 쌈 싸 먹고 하려고 했는데 너무 커서 이게 뜨거운 물로 데쳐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전구지 심은 건데 전구지가 엄청 컸어요.
부추 아닌데?
부추 맞아.
그렇구나.
부추인데 이게 얇은 부추가 아니라 장대 같은 부추 있거든. 그 부추. 아, 여기가 지금 이렇게 지금 쓰러져 갖고 요거 이렇게 핀을 했는데 비가 내려 갖고서 여기 봐요. 고추가 이렇게 많이 달리니까 무거우니까 얘네들이 지금 쓰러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쓰러졌어요. 쭉 보면, 예, 그래서 지금 여기 옥수수 참 다시 보여요. 여기 지금 위에 꽃대가 이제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저렇게 이제 지금 중간에 이제 옥수수가 이렇게 옆구리에서 지금 이렇게, 예, 나오죠. 옥수수는 꽃대 피면 이제 알을 까기 시작합니다. 예, 그냥 옥수수 보면 하루 그냥 일주일 사이에 보면 거의 한 30cm, 40cm씩 크는 것 같아요. 오, 저번 주도 이래치가 않았는데 엄청 컸습니다. 이게 씨를 뿌리, 요거는 모종 하나씩 산 거고, 요쪽 거는 씨 뿌린 건데, 결국은 똑같아요. 요쪽 거하고 요쪽 거하고. 뭐 별 차이 없어요. 그래서 내년에는 옥수수는 씨로 심는 걸로. 모종 심어봐야 이거 돈만 나가. 씨로 심으면 돼요. 자, 수박도 말 그대로 씨 심으면 되는 거고, 여기 이제 이렇게 이게 그 근대, 예, 근대가 된장국 끓여 먹으면 아욱 사촌격 되는 것 같은데, 아, 예. 이것도 내일 친구한테 이거 뜯어다가 제가 이거는 줄 겁니다. 지금 여기 포도나무하고 몇 개를 심었는데, 여기 한번 보면, 야, 이게 지금 캔베리인데 3년 정도 됐는데, 여기 열매 열린 거 봅시다. 야, 이거 참, 결국은 요만큼 따먹습니다. 여기. 야, 여기, 예. 야, 이게 지금 여기 이게 사과가 이게 3년 된 건데, 만 2년이 넘고 3년 차인데, 이게 지금 사과가 하나도 없잖아요. 원래 열려야 되는데 이 봄에 꽃샘추위가 너무 심하게 와갖고 얘네들이 꽃을 피운 다음에 열매 맺기를 해야 되는데 한 개도, 여기 저쪽부터 쭉 보면 사과나무가 얼마나 많은가, 한 개도 안 열렸어요. 한 개도. 야, 그래서 이제 요거를 이제 여름 되면, 아, 여기, 아, 이것도 이제 농약 해야겠다. 진딧물이. 그래서 요것도 이제 이렇게 철사로 이렇게 다 이제 다 이렇게 수평하게 늘어뜨리는 작업을 이제 7월 정도에 할 거예요. 이 진드기 끼는 거 봐. 그래도 나름대로 잘 컸어요, 이게. 예. 그래서 예, 이제 여기서 이제 여기서 찍어봐. 여기서 나도 찍어. 여기서. 그래서 지금 이렇게 쭉 보면 되게 이게 한 400평이 좀 넘는데, 제가 그 일을 하면서 별도 직업에 있어서 일을 하면서 주말 토요일 일요일마다 아니면 뭐 평일에 국가 공휴일 같은 때 와서 여기서 일을 하는데 너무 넓어요. 해보니까 아, 뭐라고 할까, 이 주말농장이라는 거는 진짜 한 50평? 텃밭 뭐 정 하고 싶다면 50평, 그리고 왜 조그만한 전원주택 짓고 텃밭 가꾸고 뭐 한다, 그건 10평. 그 이상 했다가는 여기부터 여기 뭐 안, 그냥 안 아픈 데가 없어요. 쑤시고 아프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특히 남자들, 여자들은 이런 거 왜 하냐고 다 그러는데, 특히 남자들 뭐 이렇게 뭐 여가 활동하고 뭐 노후에 어떤 재미난 일거리를 찾는다 하면 이렇게 하지 마요. 이렇게 했다가는 난리 납니다. <laughs> 난리 나요. 진짜. 하지 마시고 그냥 조그만하게, 그리고 여자 말, 배우자 말 들으면서 서로 협의하에. 이게 지금 너무 넓어 갖고 이게 문제가 됩니다 지금. 야, 이거 보세요. 이 풀이 <laughs> 세상에 못 이기는 거는 배우자하고 풀입니다. 이 잡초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어떤 농장 개념으로 조금 나이 들어서 어떤 삶의 자연과 함께 어떤 삶의 사이클을 좀 풍요롭게 한다 하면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를 제가 <laughs> 보여주는 겁니다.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를 제가 보여주기 위해서 이 영상을 지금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거 진짜 죽습니다. 죽어. 진짜 조만하게, 조만하게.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기 전체적인 거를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제 말 이거 실화입니다. 이건 팩트 있는 실화입니다. 이거는 절대로 이거는 꾸미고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한테 팩트를 날리는 거기 때문에 제 말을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제가 안 된다고 <laughs> 했습니다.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이상 아이러브 나대장이었습니다.